오늘 홍준표 대표님을 모시고 북핵 폐기와 남북 정상회담 그리고 미북 정상회담에 대한 어, 우리 자유한국당의 입장을 확장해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홍준표 대표님의 말씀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이에 좌파, 좌파 정권에서 북한을 이용하는 그런 남북 위장평화쇼를 디제이 노무현 십 년 동안 해왔습니다. 그 결과 디제이 노무현 십 년 동안 북한에 넘겨준 달러들이 전부 핵으로 돼서 지금 돌아와 있습니다. 또다시 노무현 정권 이 기가 들어와서 남북 위장평화쇼를 하고 있습니다. 북은 삼 대에 걸쳐서 여덟 번의 거짓말을 했습니다. 한번 확인해 보시죠. 이제 아홉 번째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국민들 상대로 마치 모든 것이 해결된 양 남북 평화쇼를 연일 계속하고 있습니다. 이천 년도 유월에 남북 정상회담을 하고 디제이가 서울로 돌아와서 첫 일성이 이제 한반도에 전쟁은 없다, 그 말을 했습니다. 북은 핵개발 의사도 없고 능력도 없다, 그 말까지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세계를 상대로 위장평화쇼를 했습니다. 그리고 노벨 평화상까지 받았습니다. 근데 그것이 희대의 사기극인 것이 나중에 밝혀졌습니다. 최근에도 위장평화쇼를 하며 쇼를 하면서 문재인 대통령 노벨상 운운하는 그런 희극적인 코미디도 하고 있습니다.
디제이 노무현 대통령이 한 위장평화쇼에 한 번, 두 번 속은 대한민국 국민들이 또다시 속는다면 그것은 참으로 비극입니다. 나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은 현명하고 똑똑합니다. 모든 것이 육 일삼 지방선거에 맞춰 있습니다. 위장평화쇼를 하는 것. 두 번째, 정치보복쇼를 하는 것. 그리고 세 번째, 헌법 개정 쇼를 하는 것. 이 모든 것이 육 일삼 지방선거에 국민을 현혹시키기 위한 그런 희대의 정치 사기극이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위장평화쇼고, 또 이틀 전부터 계속된 것이 헌법 개정 쇼입니다. 어차피 헌법은 여야 합의가 아니면 통과될 수가 없다는 것은 삼척동자도 알고 있습니다. 지방선거를 겨냥한 헌법 개정 쇼를 하고 있다. 또 정치 보복 쇼도 똑같습니다. 또 가장 최근에 보면 울산경찰청장의 행태는 이기붕 말기에 최인규를 보는 그런 느낌입니다. 이기붕 말기에 경무대에는 곽영주가 있었습니다. 경찰을 총지휘하는 최인규가 있었습니다. 지금 이 정권의 청와대에 곽영주 역할을 하는 사람이 앉아 있습니다. 또 최인규 역할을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우리 당 후보에 대해서 사천시장회 같은 경우를 예를 들면 무소속으로 있다가 워낙 사천에서 인기가 있어가지고 설득을 해서 영입하니까 영입한 지 일주일 만에 지금까지 압수수색을 최근에 영입을 했는데 여덟 분을 했습니다. 사천시장회 같은 경우. 양산시장도 압수수색하고 울산시장은 아무 관련이 없는데 관련이 있는 듯이 시장실을 압수수색하고, 내가 그걸 보고 검경수사권 조정이란 마음을 내가 조정을 해야 되겠다. 동등한 수사권을 줘야 되겠다. 그래 우리 당론으로 대선 때 정했는데 그걸 바꾸기로 했습니다. 도대체 소수의 검찰이 준동을 해도 우리가 사냥개 노릇을 해도 힘든데 이런 엄청난 다수의 전국에 만 사천 명에 이르는 경찰들이 읍면 단위 어, 그 동네 구석구석 수사경찰이 포진해 있는 이 사람들이 한테 검찰과 동등한 수사권을 주면 그들이 떼거지로 달려들 때는 이게 끔찍스럽습니다. 그래서 내 오늘 아침에 검경수사권 조정에 경찰한테는 절대 영장 청구권을 주어서 안 된다. 그리고 앞으로 검경수사권 조정에 경찰의 힘을 실어주는 그런 조치는 절대 받아들일 수가 없다. 난 그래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비상시국에 제일 첫째 국민들이 현혹되고 있는 북핵 위장평화 쇼에 현혹이 되지 않도록 오늘 김무성 전 대표님의 중심이 돼서는 오늘 북핵 폐기 특위를 개최하고 앞으로 북핵에 관한 우리 당의 입장을 오늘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 그 사이에 노력해 주신 김무성 대표님과 특위위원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김무성 북핵 폐기 대책특위 어, 위원장께서 이 중요한 역할을 맡고서 어, 밤낮을 가리지 않고 어, 한반도의 진정한 비핵화, 핵폐기를 위해서 다각적인 아, 당의 역량을 결집시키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물가에서 숭늉 찾는다는 속담이 있습니다. 평창올림픽 와중에 문재인 대통령이 김여정을 만나고 나서 남북 정상회담을 묻는 기자에게 우물에서 숭늉 찾는 객이라고 속도 필요, 속도 조절의 필요성을 언급한 게 불과 한 달 전이었습니다. 그런데 남북 정상, 북미 정상회담이 아직 시작도 하지 않은 판에 종전체제를 목표로 남북미 삼자 정상회담을 언급하고 나서는 것은 성급한 정도를 넘어서 지나친 낙관론입니다. 앞에서 대표께서 언급이 있었습니다마는 문재인 대통령의 모든 정치적 시계는 육 일삼 지방선거에 맞춰 있습니다. 진정한 한반도 평화를 위한 이 북한의 핵 폐기를 위한 구체적 로드맵을 만들고 또 굳건한 한미동맹의 기틀 속에서 남북 정상회담과 북미 정상회담이 반드시 성공적으로 이끌어지길 자유한국당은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종전선언과 종전체제는 그 다음 수순이라는 점을 간과하지 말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안보 문제는 돌다리도 두드려보고 안 건넌다 할 정도로 신중해도 모자랄 판에 뜬구름에 장밋빛으로 일관될 일이 결코 아니라는 사실을 밝혀둡니다. 문제는 국방부마저도 이런 분위기에 취해 연례적으로 일정 규모를 유지해온 한미연합훈련을 반토막 훈련으로 끝내려 하는 데 대해서는 우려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어떠한 경우에도 평화를 명분으로 안보와 소홀해져서는 결코 안 될 것입니다. 평화관리와 안보관리는 동전의 양면이라는 점을 잊지 말기 바랍니다. 대화는 대화고 안보는 안보라는 사실을 문재인 대통령은 다시 한번 정확하게 되새기길 바라겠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오늘 우리 당의 북핵 폐기 대책 특위는 오늘 이렇게 특히 외부에서 대한민국의 안보를 위해서 큰 역할을 하고 계신 명망가들을 우리 당에 이렇게 모셨다는 것은 아, 대단한 우리 당의 의지이고 또 이런 의지를 모아서 자유한국당이 대한민국의 국가 안보와 북한의 핵 폐기를 반드시 이뤄내겠다는 그런 입장을 가지는 북핵 폐기 대책 특위 활동에 대해서 경의를 표합니다. 감사합니다.
약 이십오 분 뒤에 다시 공개해서 어, 북핵 폐기와 남북 또 미북 정상회담과 관련된 자유한국당의 어, 공식적인 입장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비공개로 전환하겠습니다.
자유한국당의 북핵 폐기와 남북 미북 정상회담과 관련된 입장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남북 관계를 바라보는 국민들의 마음은 기대감도 높지만은 불안감도 큰 게 현실이다. 남북 미북 정상회담 개최를 앞두고 한반도 상황은 한 치 앞도 내다보기 힘들 만큼 불확실하다. 국가안보에는 여야가 있을 수 없는 만큼 우리 정치권은 국민 불안을 해소하고 남북 미북 정상회담이 궁극적으로 북핵 폐기라는 성공적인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한다. 대한민국 정부는 당당하게 정상회담과 북핵 폐기 협상에 노력하는 한편 국민들에게 현 상황을 투명하게 알려야 한다. 이에 우리 자유한국당은 진정한 북핵 폐기와 한반도 평화 정착을 달성하는 데 총력을 기울인다는 차원에서 우리의 입장을 다음과 같이 밝힌다. 우리 자유한국당은 경의야 어찌됐든 북한이 트럼프 미국 대통령에게 전제 조건 없이 항구적 비핵화 의지를 표명하면서 이를 논의하기 위해 미북 정상회담에 나서겠다고 한 데 대해서 일단 환영하는 바이다. 남북 미북 정상회담을 통해 북한의 핵무기가 완전히 폐기돼 우리 국민이 북한 핵무기를 머리 위에 이고 사는 공포에서 벗어나고 한반도는 물론 동북아의 평화가 정착되길 온 국민과 함께 기대한다. 북한은 남북, 미북 등 양 정상회담을 통해 국제사회의 기대와 신뢰에 부응하여 완전한 북핵 폐기에 합의하고 투명하고 성실하게 합의사항을 이행해야 한다. 자유한국당은 남북 정상회담과 관련하여 다음과 같은 사항을 요구한다. 이번 남북 정상회담의 최종 목표는 완전한 북핵 폐기가 되어야 한다. 북핵이 완전히 없어지기 전에는 결코 대북 경제 제재를 해제하거나 독자 및 동맹 차원에서의 억제 태세를 약화시켜서는 안 되며 남북회담 중에도 한미연합훈련을 지속 강화할 것을 요구한다. 정부가 기존의 선비핵화 후 체제 보상, 보장 방식에서 비핵화와 평화협정 체결 등 일괄 타결 방식으로 전환하는 것은 자칫 북한의 가짜 비핵화에 대해서 엄청난 혜택이 될 수 있으며, 만약 차후에 북한의 핵무기가 잔존한다는 사실이 밝혀졌을 때 되돌리기가 어렵, 어렵기 때문에 일괄 타결 방식에 대한 위험성을 경고한다. 또한 어설픈 비핵화 합의 이후에 북핵 문제가 해결되었다고 주장함으로써 국민들의 안보의식을 무장해제시키고 가짜 평화에 취하게 만들지 말 것을 정부에 요구한다. 북핵 문제에 대해서 반드시 지켜야 할 원칙은 선북핵 폐기, 후 평화 정착인 만큼 그 순서가 절대 뒤바뀌지 않아야 할 것임을 요구한다. 북한이 남북 정상회담에 나선 것은 대북 제재에 따른 궁지 탈피가 목적이므로 정부는 대북 저자세를 탈피하고 당당하게 회담에 임해야 하며 그 과정과 결과를 투명하게 국민들에게 공개할 것을 촉구한다. 또한 자유한국당은 미북 정상회담과 관련하여 다음과 같은 사항을 요구한다. 미국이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 목표를 달성함으로써 한미 양 국민의 안보 우려를 종식시키길 기대한다. 핵동결, 핵실험 및 미사일 발사 중단, 그리고 아이씨엠 폐기, 어, 핵시설의 부분 폐기 등으로 북핵 문제를 봉합하는 것을 결연히 반대한다. 북한의 핵 폐기 목표 달성 시까지 한미연합훈련과 대북 제재를 지속 강화해 나가야 한다. 북한의 핵시설과 핵물질 보관시설에 대한 철저한 사찰을 요구하고 거부 시 강력한 압박 정책으로 회귀하기를 요구한다. 지금 문재인 정부는 정작 우리가 북핵 당사자임에도 불구하고 중매쟁이 역할을 운운하면서 제삼자적 입장을 자처하고 있다. 북한의 관영 매체인 노동신문이 여전히 핵 보유는 정당하다는 입장을 포기하지 않는 상황에서 우리 정부가 진정성이 의심되는 북한의 비핵화 의사 발언을 두고 마치 북핵 문제가 해결되고 한반도의 평화가 정착된 것처럼 호도하여 국민들의 안보의식을 무장해제시켜서는 안 될 것이다.
남북관계는 늘 봄이, 봄이 오는 듯 하다가 다시 겨울이 되는 악순환의 연속이었다. 평화의 축포는 섣불리 쏘는 것이 아니라 북핵 폐기가 완전하게 이루어진 최후의 순간에 쏠 수 있음을 명심해야 할 것이다. 문재인 정부는 이번이 북핵 해결의 마지막 기회임을 인식하고 정상회담을 통해 북핵 폐기를 반드시 실현해야 할 것이다. 이게 우리 자유한국당의 입장임을 말씀드립니다. 앞으로 우리 특위는 안보 상황과 북핵 폐기에 대한 당의 입장을 의총을 통해서 보고하고 또 어, 시도별 안보 세미나를 개최해서 당원과 국민 여러분들께 널리 홍보하고 소통할 계획입니다. 이상입니다.